안토니오 그람시는 이탈리아 공산당의 창립자이자 철학자입니다. 그는 무솔리니 정권 아래 1928년 체포되어 20년형을 선고받았고 가혹한 수감 생활로 건강이 악화된 끝에 1937년 뇌출혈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가 옥중에서도 사상 정리를 멈추지 않고 맺은 결실이 바로 옥중 수고입니다. 이 책에서 그람시는 사회주의 혁명을 위한 독창적 이론들을 제시했는데 그 핵심이 바로 헤게모니 이론과 진지전, 기동전 개념입니다. 그는 정통 마르크스주의가 주장한 자본주의가 내부 모순으로 인해 자동적으로 붕괴할 것이라는 결정론적 낙관을 부정했습니다. 실제로 공산혁명은 서구의 선진 자본주의 국가가 아니라 러시아와 아시아의 후진 사회에서 먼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람시는 이러한 현실을 설명하기 위해 경제 구조뿐 아니라 정치 문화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기존 마르크스주의가 하부 구조를 중심으로 사회 변혁을 이해했다면 그는 정부, 교육, 법, 언론, 종교, 문화 등 상부 구조의 이데올로기가 사람들의 의식과 가치관을 지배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폭력 혁명만으로는 체제 전복이 불가능하며 대중의 사고방식과 문화적 가치 체계를 바꾸는 이데올로기적 투쟁이 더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한 문화적 헤게모니입니다. 그람시는 선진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국가 권력보다 시민사회가 체제 유지에 더 큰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학교, 언론, 종교, 문화활동 등에서 형성되는 대중의 자발적 동의가 지배 질서를 정당화하기 때문에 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기존 가치와 전통에 대항하는 새로운 대항 헤게모니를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장기적 의식 재구성 전략이 바로 진지전입니다. 결국 그의 전략은 폭력보다 문화와 사상을 통해 사람들의 생각 자체를 바꾸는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도 이러한 문화적 헤게모니의 작동을 다양한 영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 언론, 문화, 콘텐츠, SNS에서 특정 가치나 세계관이 당연한 것처럼 반복될 때 대중의 사고방식에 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젠더 이데올로기, 급진적 개인주의, 탈전통주의, 역사 재해석, 특정 정치, 사회 프레임 등이 문화 전반에 스며드는 현상이 그 예입니다. 학교와 대학에서 특정 가치가 장기간 강조되거나 미디어, SNS 같은 메시지를 반복할 경우 청년층의 인식 형성에 큰 영향을 주며 시민단체, 정치단체의 지속적 캠페인 역시 진지전의 현대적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헤게모니가 강화될 경우 발생하는 부작용은 이와 같습니다. 첫째, 특정 이념이 사회 전체를 장악하면 반대 의견이 금기시되고 다양성이 억압됩니다. 둘째, 교육, 언론, 문화가 정치화되면 가치 체계가 왜곡되고 사회적 분열이 심화됩니다. 셋째, 서로 다른 집단이 대항 헤게모니를 주장하며 갈등이 증폭될 때 사회는 진영 논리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민주사회에서 건강한 토론을 위축시키고 결국 은밀한 전체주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람시는 마르크스주의를 경제 결정론에서 벗어나 문화와 의식 중심으로 재해석하며 체제 유지의 본질을 통찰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론은 현대 사회에서도 특정 세력이 대중의식을 장악하려는 수단으로 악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그의 사상을 이해하되 그것이 초래할 위험과 영향에 대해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시민 각자가 다양한 시각을 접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교육, 언론, 문화 전반에서 특정 가치가 무비판적으로 주입될 때 경각심을 갖고 균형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장기적 문화 전쟁 속에서 의식의 주권을 지키는 것이 곧 우리의 자유를 지키는 길입니다.